이십일 세기 과학 문명 속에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깊은 내적 갈등을 경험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국갤럽 조사에 따르면 이십, 삼십 대 신자 중 육십팔 퍼센트가 과학과 신앙의 충돌을 고민한 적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성경과 과학 서적이 나란히 놓인 책상은 바로 이런 현대인의 딜레마를 상징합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아인슈타인, 뉴턴 등 위대한 과학자들 역시 신앙인으로서 깊은 영적 사유를 이어갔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신앙의 위기를 겪는 이들은 종종 하나님은 실재하는가? 라는 근본적 질문에 부딪힙니다. 십육 세기 종교개혁가 칼빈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우리 자신을 아는 지식은 서로 연결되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흥미롭게도 이천이십이 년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기도시 뇌의 전전두피질이 활성화되며 이는 초월적 존재와의 소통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의심은 신앙의 적이 아니라 더 깊은 이해로 가는 통로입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은 단순한 개념이 아니라 체험적 실재입니다. 룻기 사십이 오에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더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라는 고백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십구 년 영국 옥스포드 대학 연구에서 사십오 퍼센트의 응답자가 초자연적 체험을 보고했습니다. 산책로에서 만나는 자연의 경이로움, 기도 중 느껴지는 평안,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현현을 증거합니다. 믿음은 논리를 넘어서는 경험의 영역입니다. 신앙과 이성은 대립하는 개념이 아닙니다. 중세 신학자 아퀴나스는 은총은 자연을 완성한다고 가르쳤습니다. 오늘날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명상과 기도가 전두엽 활동을 활성화해 합리적 사고를 돕는다고 합니다. 벽에 걸린 아인슈타인의 과학 없는 종교는 맹목적이다라는 명언과 곁들인 성경 구절은 진리를 향한 두 길이 하나로 수렴됨을 보여줍니다. 이성은 도구요, 신앙은 목적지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일상의 모든 영역에 스며드는 실재입니다. 골로새서 삼 십칠은 말이든 행실이든 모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라고 권면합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 시카고대 연구에 따르면 신앙과 직업을 통합한 사람들의 삶의 만족도가 삼십칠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교회 공동체 속에서 미소 짓는 모습, 연구실에 놓인 성경과 현미경의 조화, 이 모든 것이 하나님 나라의 통전적 비전을 보여줍니다. 신앙은 망상이 아니라 가장 생생한 현실입니다.